10월 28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창세기 6장 13절입니다. 창세기 6장 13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아멘. 방주를 지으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인류가 번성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담과 하와뿐이었지만은 이제 계속해서 낳고 또 낳고 많은 인류가 번성이 되는데, 인류가 번성하면 할수록 죄악도 크게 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이렇게 순식간에 온 인류가 죄악으로 가득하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 지음을 한탄하셔서 이제 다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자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대의 의인인, 당대 의로운 사람 노아를 택하시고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는데, 땅과 함께 모든 자들을 멸하리라. 자연도 그리고 사람도 다 멸망을 당하는 것이에요. 에덴 동산은 사실은 그 자연은 그대로 있고 사람만 쫓겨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죄악이 크게 달하자 하나님은 자연도 사람도 다 쓸어버리고 심판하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노아에게 명령을 내리시는데 14절에 이렇게 보면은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그랬습니다. 방주를 만들라. 무슨 나무요? 고페르 나무. 아마 노아가 살던 그 당시에 그 근처에 그런 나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주를 하나 만들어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죠. 오늘은 이 방주를 해석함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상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는가, 이 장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페르나무 이렇게 나오죠. 고페르나무로 방주를 지으라. 옛날 그 개역 성경에는 잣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잣나무. 자, 그런데 학자들에 의하면 전혀 잣나무는 아니다. 그 해석은 정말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은 개역 개정판인데 여긴 그냥 고페르나무 그러는데 이 나무의 특징은 굉장히 그 길고 쭉 뻗어 있는 나무예요. 그러니까 배를 만들 때에 이렇게 뭐 아카시아 나무나 소나무처럼 이렇게 소나무도 이렇게 꾸불꾸불한 거 그런 거 말고 이렇게 고페르 나무처럼 쭉 한 20m 이상 쭉 뻗은 나무. 예, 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단단하지만 가볍고 그런 재질의 나무가 적당하지 않겠습니까? 방주를 지으라 그랬습니다. 방주, 커다란 배지요. 그냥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냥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냥 방주를 만들라 그러니까는 노아는 방주를 만들게 되는데 그 재질이 고페르 나무, 쭉 뻗은 나무. 이것은 뭐냐면 노아의 어떤 신앙의 절개가 고페르 나무처럼 쭉 뻗어 있다. 그것을 상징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로 향해서 수십 미터 쭉 뻗은 나무. 정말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당시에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타락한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타락한 삶을 살았는데 그 속에서도 노아만큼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직 하늘의 소망만 바라본 것이에요. 고페르 나무처럼 쭉 뻗은 나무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을 때에 흔들림이 없었던 것이죠. 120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명령 한마디에 순종하는 그 노아의 믿음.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노아를 얼마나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았을 것이에요. 얼마나 손가락질하고 얼마나 멸시를 하고 사람들이 살았을까요? 노아라고 해서 산에서만 있겠습니까? 다 들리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물건을 사러 내려오기도 하고 사람들과 만나기도 하고 그랬을 터인데 얼마나 노아에 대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욕을 했겠냐 이거예요. 아마 정신 나갔거나 이제 노망이 걸렸다거나 뭔가 좀 이상하다거나 아마 사람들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노아는 사람들이 아무리 그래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믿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세상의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변함없는 이 고페르 나무처럼 이 절개 있는 그런 믿음을 갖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창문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창문을 만드는데 어디에다 만드냐면 꼭대기에서 한 규빗 밑으로. 그러니까 한 규빗이 보통 이제 학자들에 의하면은 뭐 분분합니다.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손가락 끝에서부터 팔꿈치 있는 데까지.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고 또 시대마다 조금씩 해석이 다른데 보통 한 50cm 정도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꼭대기에서 50cm 밑에다가 아주 위에다가 창문을 만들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가리키냐면 오직 노아가 바라볼 것은 하늘에 있는 그 소망만 바라보아라. 오직 바라볼 것은 하늘밖에 없다. 여러분, 땅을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어떤 영화라든가 세상에 미련이 있는 것을 우리가 상징하잖아요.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은 오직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다. 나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둔다. 이것을 상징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망 속에서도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다. 내가 소망을 가질 유일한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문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보니까 문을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문. 그렇죠. 이제 방주로 들어갈 문이 필요하죠. 그것도 상중하 3층으로 이렇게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나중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은 온갖 동물들이 이제 다 들어가야 되고 마지막으로 노아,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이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문. 예? 이 문은 무슨 문일까요? 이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또 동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원을 받았죠. 그래서 이 문은 구원의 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 바로 여러분 이 교회는 또 교회에 있는 문은 바로 구원의 문입니다. 구원의 문을 활짝 열고 구원의 방주로 들어와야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원의 문을 활짝 열고 여기 온 것이에요. 그러나 아직도 이 문을 열고 들어와야 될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방주의 문을 열고 그리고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방주에는 구원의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방주의 안팎을 역청으로 잘 칠해라. 역청으로 안팎을 잘 발라라. 방수가 필요하죠. 앞으로 비가 오고 그리고 한동안 물 위에 떠 있어야 될 방주니까는 물이 스며들면 안 되니까 안과 밖을 다 역청으로 잘 바르라고 칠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역청을 바른다는 것, 안과 밖을 다 바른다는 것, 여러분 무엇이 생각이 나죠? 뭐가 생각이 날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 피값으로 내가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에요. 방주 안팎을 칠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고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노아의 방주 길이는 얼마 정도 될까요? 크기는 얼마 정도 될까요? 네. 성경에 보면은 300규빗이니까 한 150m, 어림잡아 그 150m 정도 되는 길이 크지요. 이것을 무려 120년 동안이나 노아와 노아 가족들이 방주를 짓게 됩니다. 오늘날 방주의 상징은 바로 교회죠. 이 교회를 우리가 구원의 방주라 그럽니다. 방주에 들어가는 자마다 구원을 입고 살아나듯이 교회로 오는 자마다 구원을 입고 살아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아직 방주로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주 안으로 들어와야죠. 여기가 살 곳이다. 노아가 수도 없이 120년 동안 얼마나 외쳤겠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외쳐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와야 삽니다. 여러분, 교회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와야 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이 이곳에 들어와야 여러분은 구원을 얻게 되고 그리고 영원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외쳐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좀 더 이웃에 관심을 갖길 바랍니다.
구원의 유일한 길은 방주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에요. 그래야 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부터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방주로 데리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십시오. 아직도 방주 밖에서 머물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저들을 용감하게 방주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저들도 함께 구원 얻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이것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